어, 남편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오늘은 뭘 할 거냐? 깨, 깨면 워로 조만한 타워를 할 건데요. 어, 워로 워로로 어, 호로로 호로로로 라면을 맛있게 먹어요. 아니, 라면을 왜 먹어? 일단은 어 저기 어 뭐야 드디어 올라가지네. 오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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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가봅시다. 잠깐만. 저거 사, 사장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저 사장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어, 망했다. 자, 다시 보, 구를 한 거 맞나? 뭐 어쨌든 복구를 하긴 한 거 같고요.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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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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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어머! 뭔 소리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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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버그가 많아. 버, 버그가 맞나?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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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가야지. 어, 드디어 색깔이 조금 바뀌었네. 약간 바뀌었네. 아주 약간. 나 목소리 오늘따라 맛이 갔나? 간, 간 거 같은데. 누구야? 어, 뭐야? 깜짝아. 어, 뭐야? 뭐야? 뭐, 씨, 정신이 없어. 정신이 지금 하나도 없어요. 저는 뭘, 오롭이 안 돼요. 오롭이 안 되네. 안 돼. 에, 오, 왜 올라가지네? 으, 으. 어, 뭐야, 아니.
아니, 자, 잠시, 아, 됐다. 그냥 됐다. 몰라. 그냥 다시 가면 돼요. 떨어졌다고 화낼 일이 아니야. 어. 근데 솔직히 이거 떨어졌다고 누가 화를 내? 응? 이거 떨어졌다고 대체 누가 화내? 어, 어. 떨어져도 돼. 어. 어. 호로로록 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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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면 먹고 싶다. 라면, 라면 먹고 싶다. 제발. 어, 됐다. 음. 이거, 어, 뭐야. 여기 가다가 속을 뻔했다. 오케이. 한, 한 번 더 색깔이 바뀌었는데, 저기가 마지막 보라색이네. 엘라. 어, 어, 뭐야. 됐다, 됐다, 됐다. 오로한기? 어, 사람들 좀 봐야겠다. 어, 됐다. 와. 우와. 오야. 정말 이 사람은 너무 올라왔는데? 이 사람은 어디까지 간 거야? 어, 저기 나 보인다. 나다. 저기. 저기 나 있다. 저기 나 있어요. 저기 나 있다. 저기 나 있다. <coughs> 나 근데 목소리 뭔가 맞나? 야! 어, 뭐야. 이게 한 방에 된다고? 신기하네, 참. 오로오로? 뭐야, 얘 떨어지는 거야? 올라갔는데? 아까랑 원래 높이로 가야 돼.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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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무서워! 오로비 맛있어. 아, 오로오로 능한디? 여기로? 오로? 오로페, 오로페, 오로파라고. 어, 뭐야. 여기 길이 맞네? 뭐야. 아, 얘, 꺼다가 또 떨어질 것 같아.
어, 뭐야. 이 사람은 아예 태초까지 가버렸어. 이 사람도 태초? 이 사람은, 어, 뭐야. 내가 좀 자세히 보이네? 그래? 월업을 또 여기서 월업을 한뒤 내려 또 여기서 월업을 한뒤 또 월업을. 대체 월업을 몇 번이나 한 거야? 하긴 월업 타워니까. 아, 빨리 하세요. 오케이. 왜? 와. 어, 뭐야. 와, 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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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다. 아, 맞다. 어, 얼른 갑시다. 장난, 이런 장난 치지 말고. 어, 여기를. 아하. 내가 원래 가는 길이 여기구나. 아! 나 길을 반대로 가야 되는 줄 알았어. 우와. 어, 뭐야. 아, 이거? 그냥 얼음이네. 와, 이걸 성공할 수 있는 사람이 있나요? 와. 와, 잠시만. 이건 아예, 이거 뭐야, 어딨어? 그, 그레이지 꼼질인가? 수동, 수동으로 설정해놔, 전부 다. 수, 어딨어, 어딨어? 어, 뭐야, 이거. 오키가. 뭘. 음. 와, 잠시만, 이거 깨는 사람이 있어? 어, 어, 아, 아, 있었었는데. 아, 아, 방금 다 썼었는데? 큰일 났다. 어, 어! 뭐야? 뭐야, 나 방금 어떻게 갔어?
그대 금모타 회오리는 아니지? 아! 어? <coughs> 어, 망. 뭐야? 뭐야? 노랑이야? 노랑이 아니라 초록이네 또. 착! 착! 오케이. 먹고 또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지네. 아, 이상하다. 분명히 이렇게 하면, 아, 아, 뭐야? 나 대체 뭘 잡은 거야? 어, 됐다. 초록색 도착. 오늘 목표 이거 깨는 걸로 할까? 깨는 거보다는 깨지는 못할 것 같아요. 상당히 꽤 어렵거든. 와, 근데 그래도 이거 꽤 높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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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어, 이걸로 뭘 하라는 거야? 어? 이걸 할 수 있어? 잠깐만, 이거, 이걸 할 수 있어? 와, 잠시만, 저분 어떻게 했어? 어떻게 했어요? 아. 어? 이걸, 이걸 어떻게 변경하냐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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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알랄랄랄랄랄라. 알랄랄랄라. 알랄랄랄라. 알랄랄라. 아니, 여기가 되는데 여기서부터는 안 돼. 그래픽 품질인가? 아, 저 소리 진짜. 아우, 몰라, 몰라, 몰라. 그냥 사연을 할 거야. 그냥 촬영 끌까? 그래. 안녕히 계세요. 사요나라! 차.